나는 61살 된 가장이고 저 자식 둘이 있습니다. 이번에 자식 둘 다 대학교 신학기가 시작되어 최소 1,000만 원 큰 자금이 필요합니다. 정말 40년을 불철주 회사를 위해 살아왔고 회사를 위해 뛰어 이사 자리까지 올랐습니다만 경기가 안 좋아 최근에 정리해고를 당해 당분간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 와이프는 허리가 안 좋아 직장을 다닐 수 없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알뜰하게 모은 현금이 이것저것 제외하니 딱 2억이 남았습니다. 통닭집이니 피자집, 짜장면집, 게임방 운영하기에는 자금이 빡빡하고 또 이 불경기에 실패할까 두렵습니다. 정말 앞만 보고 성실히 살아왔다 자부할 수 있으나 현실을 보니 대한민국에서 살기가 너무나 갑갑해 와이프랑 술 한잔하고 신세 한판도 가끔 해봅니다. 자식들 대학 자금 마련도 그렇고 결혼 자금도 그렇고 둘 다 남자들인지라 앞으로 굵직굵직한 자금이 많이 들 텐데 함부로 4억 벌리기가 정말 망설여지는 이유입니다. 회사 다니면서 간간히 펀드하면서 짭짤한 수익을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잠깐 쉬는 기간에 주식 한번 해볼까 생각해 증권회사 다니는 아는 후배한테 부탁해 계좌 개설하고 종목 하나 추천받았습니다. 500만 원 투자에 일주일 기다리니 550만 원 되더군요. 허허, 이렇게 돈 벌 수도 있구나 조금 흥분이 됩니다. 자금을 2천만 원 늘리고 후배한테 또 종목 추천을 받았습니다. 일주일 지나니 2,300만 원 되더군요. 세상에 이래서 증권회사 다니는 직원들 연봉이 억대구나 충분히 납득이 갑니다. 이번에는 투자 자금을 1억으로 늘렸습니다. 후배한테 수익률 좋은 놈으로 소개해 달라고 하니 코스닥 종목 하나 추천받습니다. 사자말자 금강을 발견했다는 초특급 호재가 터져 그날 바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하루에 번 돈이 1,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날 잠이 안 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왜 진작에 이런 걸 안 했나 후회만 듭니다. 다음 날 또 상한가입니다. 미치겠습니다. 복리가 적용되어 불과 이틀 만에 3천만 원 넘게 먹었습니다. 그날 저녁 9시 뉴스에 내가 산 회사가 나오면서 대규모 금강을 캤다는 사실까지 공개적으로 발표가 났습니다. 다음 날 또 상한가입니다. 남은 1억도 투자했습니다. 3일 만에 수익이 6천만 원이 넘어가니 계산이 안 됩니다. 세상 사랑한다 옥상에서 외치고 왔습니다. 그날 당장 후배 놈 데려다가 고하게 술 한잔 사줬습니다. 2차로 최고급 딸란 주점에 초특급 호스티스 불러서 후배한테 붙여줬습니다. 고맙다. 진짜로 고맙다. 나는 그 후배가 세상 그 누구보다 고마웠습니다. 다음날 아침 주가를 보니 또 상한가입니다. 이제는 그냥 무덤덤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1억 되면 인출하자 나는 결심합니다. 다음 날도 상한가입니다.
와이프를 얼싸안고 신나게 노래 부르고 있는데 갑자기 후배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사부님 분위기 이상합니다. 주식 빨리 다 정리하세요.
뭔 소리냐, 금강이라잖냐. 그것도 바로 캘 수 있다고 9시 저녁 뉴스에 나왔잖아. 지금 금값이 얼만데 걱정 마라. 상한가 딱 두 번만 더 먹고 팔겠다.
그런 뉴스 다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가짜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빨리 정리하세요.
진짜냐? 9시 뉴스는 다 사실인 줄 알았는데 알았다. 내 정리하마 전화를 끊고 주식을 보니 거래량은 10만 주도 안 되는데 상한가에 사자는 주문이 200만 주가 넘습니다. 거래 체결도 안 됩니다. 이렇게 살려는 놈들이 많은데 이건 분명 3-4번은 더 가는데 어쩔꼬 고민됩니다. 주식 게시판에 들어가 보니 사람들 전부 다 하다못해 10배는 더 간다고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지 못한 사람들은 좀 팔아달라고 애원하는 글도 이런저런 생각 중에 갑자기 대량 거래가 터지며 상한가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죽죽 내려가는데 심장은 두근거리고 어찌 해야 될지 모르고 멍하니 보고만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르니 갑자기 대규모 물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상한가로 갑니다. 사자는 주문이 또 200만 주가 넘습니다. 휴 안도의 한숨을 쉬고 가만히 지켜봅니다. 그래 벌써 2억 가까이 묵었다. 가지고 하한가 한번 먹더라도 일단 한 번만 더 먹자. 못 먹어도 고지. 후배가 다시 전화 옵니다.
다 팔았습니까?
그래 남자 새끼가 가니 그리 작아선 어디 쓰겠냐 걱정 마라. 다 정리했다. 거짓말 한 건 찜찜했으나 대학교 생활 때 공부만 할 줄 알았지 겁 많던 후배가 생각나 조금 욕심을 부려봤습니다. 왠지 불안하기도 해서 일단은 2시 40분까지 주가를 보고 있었는데 쏟아지는 잠 때문에 괴롭습니다. 요즘 너무 흥분해서 밤에 잠을 잘 못 잔 게 컸던 모양입니다. 더구나 이제는 사겠다는 매수 잔량이 400만 주가 넘어갑니다. 인자 장 마감하기까지 10분도 안 남았구먼. 따석 분위기 이상하긴 뭐가 이상하다고 나도 욕심 그만 부리고 내일 정리하자. 시원하게 낮잠 한숨 자고 나니 저녁에 후배한테 또 전화 옵니다. 그 종목 금광했다는 거 말짱 꽝이라고 장중 뉴스에 떴네요. 금광에서 금은 나왔지만 순수량이 작아서 채굴할 수가 없답니다.
잘 보셨죠? 이런 종목들은 장 마감하기 5분 전에 상한가에서 하한가로 밀어버린다니까요. 형님 내일 또 술 한잔 사세요.
이게 무슨 개풀 뜯는 소리고 주식장을 보니 장 마감하기 3분 남겨놓고 상한가에서 바로 하한가로 가버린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만에 날린 돈이 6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당장 후배한테 전화 걸어봅니다. 아이고 큰일 났다. 사실이나 그 종목 정리 안 했는데 이를 어떡하지?
진짜입니까? 큰일 났네. 일단 형님 내일 시초가에 하한가로 무조건 던지십시오.
오늘 한가 한번 갔으면 됐지. 내일 또 가겠나.
상한가 연속 5번 간 게 금광 때문인데 금광이 말짱꽝이 됐는데 저만 가입니다. 무조건 시초가에 하한가로 던지세요.
10년 만에 끊었던 담배를 다시 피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도 잠을 못 잡니다. 다음날 일찍 주식 장 시작하고 보니 이럴 수가 하한가에 서로 팔려고 내놓은 물량이 1,000만 주가 넘어갑니다. 아무도 안 삽니다. 2시간도 안 되어 담배 한 갑을 다 피우게 되었습니다. 오늘 추가 손실이 5천만 원 났습니다. 결국 그날 정리하지 못해 다시 후배한테 전화 걸어봅니다. 큰일이다. 이거 한가해도 한 주도 안 사네.
내일이라도 무조건 하한가 정리하세요. 무조건 정리하세요.
후배는 일이 있다며 길게도 얘기 안 하고 끊어버립니다. 자식 냉정하네. 갑자기 후배가 섭섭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 주식이 하한가 10번 갈 때까지 단 일주도 팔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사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2억인데 내 피 같은 돈 2억이 불과 한 달 만에 7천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걱정하는 와이프는 내가 얼마를 잃었는지 모르고 그저 주식이 그래서 겁나는 건가 봐요. 조금 손해봐도 잊고 다른 일 합시다라는 헛다리 짚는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열 받아서 주식을 판 다음 날 보니 세상에 다시 상한가로 가버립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금광을 추가로 캤나 라고 안절부절 못합니다. 하루에 피는 담배가 이미 두 갑을 넘었습니다. 그러나 도저히 다시 살 자신이 없습니다. 다음 날 또 상한가 갑니다. 시발 모니터를 보고 1시간이 넘게 내가 아는 모든 저주와 욕을 퍼부었습니다. 다음 날 또 상한가 가자. 어차피 일이 된 거 여기서 본전만 찾자는 생각에 상한가에서 7천만 원과 미소분 3천만 원 합쳐 총 1억을 다시 찔렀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장마감 전도 2분 남겨놓고 상한가에서 하한가로 밀어버린 것입니다. 내 돈만 매수했으면 1,000만 원 손실이지만 미수금까지 계산하니 1,500만 원 손실입니다. 다음날 주식장이 열리자 말자 아예 하한가에서 시작합니다. 가슴에서 뭔가 울컥 치솟아 도저히 주식장을 볼 수가 없습니다. 조금 안정을 찾으니 슬금슬금 주식이 올라와 상한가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고민됩니다. 여기서 손절해 버릴까 다시 하한가 가지는 않을까? 아니야, 다시 오를 거야. 주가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내 가슴 속에 있는 욕심과 공포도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멍하니 보고 있다가 갑자기 대규모 투매가 나오면서 또 하한가로 가버립니다. 절망에 빠져 그냥 하한가에 다 정리해버렸습니다. 미수친 금액 3천만 원 갚고 많이 제 재산은 이제 3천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높이 빠져 며칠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아예 스스로 해보자라는 생각에 책도 여러 권 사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왜 내가 돈을 잃었는지 분석하게 되었습니다. 5개월을 정말 죽으라고 공부만 했습니다. 세력주 매매, 상한가 따라잡기, 하한가 따라잡기, 차트 매매 등등 정말 미친 듯이 매달렸고 나름대로 강력한 세 가지 원칙을 만들어 모에 투자에 들어갔습니다. 다시 두 달이 지나니 모에 투자로 한 3천만 원이 1억이 넘어갔습니다. 봐라, 이게 나다. 내가 이렇게 죽을 수는 없단 말이다. 확신에 차 남은 돈 3천만 원과 아파트 담보 대출로 8천만 원 만들어 총 1억 1천만 원의 자금으로 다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 일주일간은 굉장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증권회사 다니는 놈들보다 내가 훨씬 낫구나라는 자위도 하게 됩니다. 이대로만 간다면야 2억이 아니라 20억도 1년 안에 벌 것만 같습니다. 다음 주가 돼서 또 실전 매매를 했는데 예상치 못한 악재가 발생해 매수한 종목이 급격히 손실이 났고 손절매하였습니다. 젠장 벌어도 시원치 않은 마당에 분노를 억누르며 다른 종목을 재빨리 매수했습니다. 사고 나자 말자 1분쯤 있으니 또 가파르게 하락해 물먹습니다. 젠장 와이로노 욕하면서 손절하고 잠시 숨 고르고 있으니 방금 매도한 종목이 급등하면서 상한가로 가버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한참 동안 허공에 욕만 하다 다른 종목을 냉큼 사버렸습니다. 그런데 제게 귀신이 붙었나 봅니다. 어찌 된 게 내가 사면 주가는 폭락하고 팔기만 하면 급등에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한 달 후 제 계좌의 자산은 빵원이 되었습니다. 대출금까지 치면 8천만 원 빚까지 생긴 셈입니다. 이해가 안 갑니다. 아무것도 모를 때는 하루에 1억 넘게 먹었는데 지금은 정말 지식도 많고 모에 투자로 그렇게나 돈을 벌었는데 왜 내 돈이 다 날아갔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불과 1년도 안 되어 2억을 날렸다니. 아니 빚까지 생겼다니. 내가 그 돈을 어떻게 아는데 8천만 원 빚이 언제 또 다 갚나. 10년 전 어머니 돌아가신 이후 처음으로 뜨거운 눈물이 볼을 타고 내려옵니다. 40년이 넘는 회사 생활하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도 그렇게 자존심이 뭉개졌어도 단 한 번 울어본 적 없는 내가 그럴 때마다 이빨 꽉 물고 보란 듯이 살아온 내가 60이 넘은 이 나이에 이유도 모른 채 아이처럼 눈물이 납니다. 소주 3병 들고 뒷산에 올라갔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미치도록 보고 싶습니다. 그래도 기업 이사라고 볼 때마다 이사님 오셨구나라며 반겨주셨던 어머니가 그저 보고 싶어 미치겠습니다. 물을 안주 삼아 깡소주 3병을 다 마시니 가끔씩 뉴스나 신문에 주식 실패로 자살했던 사람들 기사가 떠오릅니다. 그 사람들이 왜 죽었을까라는 생각보다는 죽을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동병상련의 감정을 느낍니다.
도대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